네, 여러분의 김도현입니다. 요즘 가상자산 관련해서 공약이 많이 나오고 있죠. 이게 또 선거철이다 보니까 그냥 말만 하는 거 아닌가, 이번에도 또 똑같겠지, 솔직히 이런 생각부터 드셨을 거예요. 저 또한 그랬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조금 다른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어요. 여야 모두 디지털 자산 기본법 제정, 현물 ETF 허용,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까지도 꽤나 구체적이고 빠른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가상자산 특별위원회 설치 계획까지 발표했고, 민주당은 디지털 자산 기본법 발의를 준비하고 있죠. 예전처럼 그냥 표심용 슬로건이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로 시스템을 움직이려는 신호가 하나둘씩 잡히고 있어요. 그러나 아직 모든 게 확정된 건 아니지만 시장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 될 겁니다. 이제부터는 단순한 뉴스와 공약을 넘어서 진짜 흐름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주목할 때가 온 거죠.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시청하실 이 영상은 유튜브에선 절대 다룰 수가 없는 거대한 시장의 흐름을 담고 있습니다. 해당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여러분은 이 정보를 먼저 알게 된 걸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2000년대 초 실리콘밸리엔 전설 같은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그 이름도 유명한 페이팔 마피아, 일론 머스크부터 피터 틸, 리드 호프먼, 스티븐 첸과 맥스 레브친, 오늘날의 테슬라와 유튜브 그리고 팔란티어를 만든 전설적인 인물들이 페이팔이라는 한 회사에서 출발됐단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나 진짜 소름이 돋는 건 지금부터예요. 그들이 다시 뭉쳐서 하나의 같은 방향을 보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하나의 코인이 존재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건 단순한 투자 정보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상을 바꿨던 그 천재들이 한 목소리로 바라보고 있는 그 흐름 속에 우리도 함께 들어갈 수 있다는 기회이기 때문이죠. 이 거대한 변화 속에서 돈을 버는 건 비단 국가와 기관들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혹시 단 한 번이라도 이런 생각을 가져본 적 있으신가요? 지금 같은 혼란 속에서도 나한테 기회가 찾아올까? 정말 평범한 나도 단돈 몇만 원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을까? 이 영상은 국가나 기관이 아닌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에게 엄청난 기회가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저와 여러분은 그 시작점에 함께 서 있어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그 어떤 경제 전문가도 공개적으로 말하지 않는 진짜 돈을 버는 방법이 될 겁니다. 단 한 번의 선택으로 단돈 10,000원의 투자로 인생을 바꿀 기회가 우리에게 찾아온 거죠. 그럼 김도현의 종목 브리핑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페이팔 마피아란 이름은 단순하게 그들의 인맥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 절대 놓쳐선 안 될 흐름을 뜻하는 하나의 투자 신호기도 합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볼게요. 세상을 바꿨었던 그들이 지금 다시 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들이 다시 한자리에 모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또 한 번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새로운 자산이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2023년 전 세계 암호화폐 커뮤니티에 정체불명의 프로젝트가 하나 등장했죠. 그 이름은 바로 월드코인. 설명은 이랬습니다. 당신의 홍채를 스캔하면 당신이 진짜 인간임을 증명할 수 있고 그 보상으로 코인을 드리겠습니다. 그 당시에 사람들의 반응은요. 홍채 스캔? 이거 영화를 너무 많이 봤네. 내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거 아니야? 아니, 다 알겠어. 그래서 얼마를 줄 건데? 처음에는 대부분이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수많은 코인 프로젝트들이 하루에도 수십 개씩 생겼다 사라지는 지금 이 월드코인도 그저 그런 실험적 프로젝트 딱 이 정도로만 치부됐었죠. 그러나 진짜 소름 돋는 건 그 다음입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이 프로젝트의 공동 창립자가 밝혀졌어요. 그 이름은 바로 샘 알트만, 지금의 오픈AI 그리고 전 세계를 바꿔놓은 챗GPT의 창시자. 사람들은 그제서야 술렁이기 시작합니다. 이거 무언가 있는 것 같다. 분명하다. 그리고 또 하나, 진짜 충격 그 자체라고밖에 말할 수 없는 사실이 드러나게 되죠. 월드코인 초기 투자 명단에 다름이 아닌 일론 머스크, 피터 틸, 리드 호프먼, 그리고 트럼프 정부 2기에서 AI와 암호화폐 정책을 담당하게 된 데이비드 삭스까지 그 유명한 페이팔 마피아의 핵심 인물들이 모두 월드코인에 조용히 투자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건 절대 우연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세상을 한번 바꿨었던 그 천재들이 다시 한번 같은 방향을 보고 움직이고 있다는 뜻이죠. 사람들은 그제서야 진짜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이거는 단순한 코인이 아니구나. 이건 돈의 구조를 다시 바꾸려는 시도다. 그리고 믿기 어려울 만큼 월드코인은 단 3개월 만에 400% 이상 상승합니다. 시장 중심에 조용히 올라선 거였죠. 그 누구도 이 흐름이 진짜인지 몰랐던 그 시점에 말입니다. 여러분, 이건 그냥 투자 수익 이런 이야기로 끝낼 수가 없어요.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왜 그들이 다시 뭉쳤는가? 왜 그들이 하필 코인에 다시 손을 댔는가? 그리고 그 다음은 무엇인가? 그들이 움직이면 세상이 바뀌고 그 세상 속에서 진짜 부자가 탄생합니다. 이제 그 다음 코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잠깐 여기서 일시정지하시고 종이와 펜을 챙겨 자리에 앉아주세요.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정말 궁금해졌습니다. 이 천재들이 단순히 한두 번의 단타 수익만을 위해 다시 뭉친 걸까? 진짜 다음 흐름은 대체 뭘까? 그래서 저희는 직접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실제로 그들의 개인 지갑을 추적할 수 있는 블록체인 분석 플랫폼 아캄을 활용해서요. 그리고 소름 끼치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페이팔 마피아 구성원들의 개인 지갑에서 공통적으로 확인되는 세 가지 코인을 발견했죠. 첫 번째는 비트코인이었습니다. 이건 당연했죠. 암호화폐 시장의 전체적인 기준이니까 모두가 들고 있어서 이건 이상하지 않았어요. 두 번째는 오피셜 트럼프 코인이었습니다. 2025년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 이후 정치 테마 코인으로 떠오른 대표 주자입니다. 하지만 이 정도는 모두가 예상하고 알고 있는 흐름이었어요. 정말 중요한 건 세 번째 코인이었습니다. 모든 지갑에서 공통적으로 보유하고 있었지만 어느 누구도 정확하게 그 코인의 이름조차 알지 못했던 히든 코인, 이 코인은 아직 대중들에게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저도 이번에 처음 본 코인이었어요. 바이낸스라든지 코인베이스 이런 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코인의 구조를 파악해보니 도저히 믿기 힘든 정황이 드러납니다. 바로 AI 인프라와 CBDC 기술의 융합 프로젝트. 전 세계 정부와 중앙은행이 주목하고 있는 AI 결제 인프라를 블록체인으로 구현하는 시스템이었고, 거기엔 이미 미국의 테크 기업들과 비공식적 파트너십까지 얽혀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제부턴 단순하게 수익을 보겠어, 수익 볼래 이 문제가 아닌 거예요. 이건 암호화폐 2.0 시대를 여는, 그리고 다시 한번 부의 이동이 일어날 수 있는 거대한 판이 시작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코인은 아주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의 예상대로 매도세는 거의 없고 매수세만 조용히 나뉘어서 몰리고 있어요. 페이팔 마피아. 이 집단은 흔들리지 않고 믿음이 확실하며 절대 배신하지 않는 집단. 오늘날 일론 머스크는 미 정부 효율부의 수장이 됐고, 전 페이팔 CEO인 데이비드 삭스는 AI 가상자산 총괄 책임자가 됐습니다. 페이팔 공동 창업자인 켄 하워리는 덴마크 주재 미국 대사로 지명이 됐고, 피터 틸이 추천했었던 밴스 상원 의원은 지금의 부통령이 됐죠. 이렇게 페이팔 마피아의 명단만 보더라도 현재 잘 나가는 기업의 총수들이 즐비합니다. 심지어 유튜브의 창시자와 오픈 AI의 창시자, 알고리즘이라는 개념을 만든 사람들이 모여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의 경계에서 벗어나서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을 알려드리려면 정말 개인적으로 연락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전부터 해당 코인명을 이제 영상에 첨부해서 여러 번 업로드를 시도해봤어요. 그러나 이런 식으로 제재가 들어오고 심지어 영상 블라인드 처리까지 되고 있습니다. 혹시 몰라서 설명란에 기재도 해봤는데 금융광고 제한 정책에 걸리면서 현재 영상 수익이 중단된 상태예요. 수익 중지야 저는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유튜브 채널 자체가 삭제될까봐 걱정이 돼서 어쩔 수 없이 희망하시는 분들께 별도로 공유해드릴 겁니다. 010-7532-7891. 문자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천재 이렇게 두 글자 작성해서 보내주세요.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잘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010-7532-7891 문자로 천재 이렇게 보내주시면 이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이구나 제가 이렇게 판단을 하고 종목명과 거래소 그리고 핵심 내용들이 정리된 PDF 파일을 공유해드릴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확인한 건 단순한 코인 정보가 절대 아닙니다. 세상을 바꿨던 그 천재들이 지금 다시 한 방향을 보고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 방향 안에는 우리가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자산 구조가 숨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그 무엇도 바뀌지 않습니다. 모두가 알아버린 다음은 기회가 아니라 뉴스일 뿐인 거죠. 아직도 망설여지신다면 매수하지 마시고 정보만이라도 받아보세요. 저는 전 세계의 화폐 구조가 바뀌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김도현이었습니다.